하지만 해볼게요. 자, 한 마리만 막아라. 오무가가 뭐야? 아이고. 일단 아마 여기가 이렇게 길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길이 뚫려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몹이 오는 거를 한 마리만 막으면 되는 게임 같아요. 근데 이게 라운드별인가 본데? 아무리 봐도? 이게 한 라운드만 있는 게 아니라 라운드별로 해가지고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내 느낌이지만. 포터가 없다고? 야, 포터 없대! 일단 나 이거 뽑아줄게. 저는 마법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잠시만요. 잠깐만요. 리버님. 리버님, 잠시만요. 아, 우리 리버님 왜 이렇게 빨리 떠? 아, 저기서 떠? 미친. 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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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저 반대편에 떠? 이거 아니잖아. 이런 쪽으로 원래 저래, 저래, 저래 반대편에 뜨는 게 아니지. 야, 보통 여기서 시작하잖아. <laughs> 님들 안 막아요? 안 막아요? 그냥 메가패스, 아니, 하이패스 뚫려주게? 아, 마나 없대. 아, 마나 좀만 기다려라. 마나 10 남았다. <laughs> 기다려라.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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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됐어. 아, 이게 아닌데. 잡았냐? 오, 쉽네요. 다행히. 다행히 쉽네. 자, 일단 잡았고, 그 다음에, 뭐였냐? 뭐 하나 떤댔는데. 야, 뭐 뜬댔는데. 아, 영웅 리버. 영웅 리버. 초반에 시간 벌기 천천히, 아, 뭐여. 반대편에서 또 이번엔. 이렇게 똥개 올리는가, 저거. 퀸은 두 마리까지 생각, 아, 미친. 씨, 마나 간다라. 아, 마나래. 플라즈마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8. 그리고, 가스캐야지.
그래, 테란 있냐, 우리 팀? 테란 있네. 테란 EMP. 테란 EMP 좀. EMP 뿌려야 되니까, 미리미리 뽑아. 야, 터지겠다, 저거. 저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야, 난 열심히 디버프 넣고 있어. 와, 잡았다, 씨. 와, 오, 뮤탈 존나 세네. 오, 뮤탈 개쎄. 오. 아, 업그레이드 계속되네요? 돈 좀 캐고? 퀸 마나업을 안 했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잡을 수 있지? 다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3업 이상 할 수 있으니까 3업 이상 하고. 몹이 막 와, 자유자재로 떠가지고, 이거. SCV. 와, 체력 개높네, 저거. 오케이. 존나 오래 걸리네, 저거. 30, 14. 야, 뮤탈 훨씬 낫는, 아, 잠깐만. 퀸이 아까 여기 있었는데. 아니, 아직 안 끝, 아, 끝났다. 여기 있는 모든 배틀이 야마토포를 쏘지 않는 이상 끝났다. 야, 방어력 40이야. 미쳤어. 와.
그러게. 야, 락다 있어. 락다 없니? 락다? 락다 치면 됐잖아. 락다. 야, 락다. 락다 없음? 아이씨. 마커는 없겠지. 탱크 밭이 아마 체력 공격력이 좀 낮았나봐. 방어력이 40이더라고. 야, 한 명도 없나요? 오케이, 됐다. 야, 올테란 가기? 난 저거 할게. 그냥 캐리어 뽑고, 락다운 뽑고, 마일도 뽑고, 뽑을 거 다 뽑으면 될 것 같은데? 나는 뮤탈이 좋은 것 같아요. 가디언은 너무 느려 터져가지고. 그래, 플토 마일이랑 테란 락다가 준비하고 미리미리 뽑아야 만화 차는데도 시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미리 뽑아놓고. 뭔 소리야 저건. 마커는 없겠지. 설마 제작자가 머리가 있으면 마커는 안 만들어 놨겠지. 뭔가 아까부터 계속 끊기는 느낌. 야, 이번엔 내 쪽이냐 이거? 여기 있다.
What you gonna do?
야, 그거 뭐 니가 알아서 잘 피해서 찍어야지. 그거 어떻게? 그건 알아서 피해서 찍어야지. 아, 그래, 하테말루. 오, 하테말루도 괜찮겠다. 그걸로 길 막혀도 되겠네. 아, 하나 빼고. 어우, 마나가 개 모자라네. 잡아야 되는데 저거. 안 잡아요? 야, 쉴드. 아, 락다가 있으뭐해. 그 마나가 바로 풀이 아닐 텐데. 아니야, 이거 쉴드. 아, 락다. 락다, 락다, 락다. 락다. 아, 그래, 마나 필요하댔지 내가. 쟤 또 왜 뒤져? 야, 빨리 쉴드만 깎아라. 쉴드만 깎으면 된다.
됐다. 차라리 overlord에 저글링 태워서 길막? 지상은 안 잡... 아니, 이거 업그레이드하면 태울 순 있어. 아, 중간. 아, 그래서 아까 락다운이래. 걔 뒤졌나, 해. 그래서 뒤졌나 보네. 아, 여러 마리? 그래? 잡겠지, 저건? 충분히 잡을 것 같아. 할로 마나 오든다고? 근데 할로가 그 땅에 들어갔는데 바로 죽어버릴 수도 있어. 그거 생각해야 돼. 벌써 죽었냐? 아, 그냥 삭제됐네? 드론이다. 아, 브루들링 없어. 어, 없어. 오케이. 야, 아, 잠깐 길막되네. 잠깐 길막. 잠깐 길막되네. 이제 뮤탈 뽑아야겠지? 여기서 나온다. 나와라. 아, 저쪽이야. 야, 락다, 락다, 락다. 오케이, 락다. 나 잠시만요. 공업 좀 할게요. 공업 좀 존나 하고. Probe 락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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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 정도 업이면 이 44, 4, 데미지 4 박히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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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아. 야, 업글 많이 해야 돼. 야, 업글 7업 이상 해야 돼요. 7업 이상. 락다 한 번 더, 락다, 락다.
야, 빗나갔니? 락다! 그렇지. 오, 야, 큰일 날 뻔했다. 가디언 안 좋아. 오호! 이번엔 그쪽이라고? 오케이. 야, 얘는 쉽다, 얘는. 얘는 금방 뒤지네. 오케이. 브루들리? 말. 아, 얘 존나 빨라. 오케이. 개 녹네. 어? 그냥 녹아, 저거. 200까지 되겠지, 몇 가지 돼. 아, 쉣! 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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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말! 좆됐네, 씨. 야, 어떡해. 잡았다. 체력이 낮다, 다행이다. 야, 다행히 체력이 낮다. 와, 다행이다. 와. 와, 나 오금 죽일 뻔했네. 와, 씨. 잡냐? 잡네요, 충분히. 굳이 힘들게 인스팅 안 걸어도 되겠네. 오케이.
야, 그 다음에 마린이다. 어? 아니야, 4야. 오케이. 1200. 야, 씨, 가스가 모자라네, 이제. 자, 저 EMP 거시면 돼요. EMP, 아, EMP래. 마엘 걸면 돼, 마엘. 여기다가도 hatchery 하나 만들어주고. 오케이. Plague도, Plague? 기다려봐. 일단 가스 좀 다 넣어놓고. 드론은 사실 미친? 드론 제한도 있어? 아씨. 그딴 게 어딨어? 아, 드론은 왜 제한을 돼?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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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뿌려야 돼, 졌다가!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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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냐? 안 맞았잖아! EMP! EMP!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잠깐만, 나 ensnare, 맞다, ensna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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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Ensnare, ensnare. 기다려봐. 나 ensnare라도 걸어줄게. 아! 에바요! 야, 할로라도 걸어봐, 할로라도! EMP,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자, 공업. 아, 제발. 어딨어? 내 거. 한 번 더 걸어야 돼. 한 번 더 걸어야 돼. 아, mana가 없어! 아, 됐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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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 뒤지는 줄 알았어. 와. 와, 나 죽는 줄 알았어. 그래, 할로라도 걸어줘요, 할로. 자, 이거는 마일이다, 마일. 마일 걸어주시면 돼. 아, 뭐 뒤지네, 그냥. 존나 약하네. 자, 반대편으로.
가디언 가면은 너 말대로 하면은 여기서 막아놓고 때리면은 그 존나 아프겠지. 근데 그게 상황을 보면 안 되잖아. 그게 지금 빠르게 움직이는 걸라도 해야지. 지금 왜 이렇게 안 와? 됐다. 야야, 저 뭐 말이라도 걸어봐 저 좀. 아. 어? 뭐야, 그냥 뒤졌네? <laughs> 테란 탱크 간분 없어요? 예. 없네요. 야, 이번엔 근데 왜 아무도 탱크를 안 가냐? 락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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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락다. 네, 내가 걸어야지. 아, 쉣, mana가 없네. 오케이, 좋아요. 어이씨. 105? 아, 맞다, plague. 야, 미친. 야, 105인데? 어딨어? 됐다. 아, consume, consume. 아, plague가 이게 아니네. 락다 락다 준비해라. 아, 저글링이 없네. 드론을 뽑아서 쳐먹어. 왜 쳐? 아, 무적이지. 나 딜이 몇이냐? 아, 좀 있으면 100은 넘기겠다. 준비해라. <laughs> 준비해라. 준비해라. 야, 락다 없어? 아니, 락다 없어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락다 없어도. 야, 어디, 어디, 아, 그렇지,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그렇죠. 자, 일로 갑시다. 일로. 자, 여러분 추천과 즐겨찾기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12시 되기 15분 전인데 아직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야, 메딕이래. 아, 나 존나 많네 저거. 아, 잠깐. 오케이. 야, 마에. 오케이. 그래.
90? 나 딜 박히겠다. 딜 박힌다, 딜 박힌다. 말 준비해라. 다 가출했다고? 아, 이 새끼들은 뭐 하는 거야, 지금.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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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피드백 없대. 야, 동물이다. 야, 보너스 스테이지자. 야, 보너스다, 보너스. 자, 보너스 왔어요. 이게 동물을 방어력 설정을 잘못해가지고 방어력이 거진가 보네. Sunken 하나 박아볼까요, 일단? 배틀? 배틀 세긴 세네? 야, 근데 공중은 안 뜨나 보다? 보니까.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아니구나, 절로 오는구나. 얘도, 얘 EMP 일단. 얼리면 때려, 얼려봐. 얼려봐요. 얼려봐요. 아씨, 말이 안 나와. 얼려봐요. 얼려봐. 얼리면은 때려지든 안 때려지든 간에 시간은 벌려지니까 얼려봐요. 됐다. 얼려봐요, 얼려봐요. 아, 실패해도 상관없으니까 잡히겠다. 아비터 어디 있어? 오케이. 이쪽으로 갑시다. 얼려볼게요. 그래, 얼려봐 한번. 얼면 뭐든 간에 이득이니까. 때려줘도 이득이고 안 때려줘도 이득이니까. 어우, 탱크. 얼려라. 아, 안 때려지네요. 시간 벌기네. 시간 벌기네, 시간 벌기. 괜찮네. 시간 벌기 괜찮네, 저거. 그러니까 공격할 수 있게 할 수 있는데 공격을 못하게 해놨네요. 자, 어느 시간 동안 여러분 추천 절차 한 번씩만. 핵? 상관은 없을걸? 우리 어차피 무적이니까 핵은 상관이 없어. 써도 돼. 여기 있다. 체력도 많으니까 핵 쓰면은 허벌 나겠다. 야, 락다 안 써. 왜 락다? 락다! 락다! 야, 나 깜짝 놀랐다. 아, 내, 이거. 아. 오.
야, 이제부터 <laughs> 잡아놓고 핵이다. 야, 잡아놓고 핵이다. 야, 핵 개쩔어. 야, 일단 잡아야지. 잡아야지. 근데 잡아야지. 쪘는데 잡아야 돼, 저거. 쪘는데 잡아야 된다고. 아, 야, 뭐야. 핵보단 탱크바드 탱크 공업이. 근데 아무도 안 해서. 핵 싸대. 천천히래. 존나 비싼데? 비싼 거 아니니? 자, 풀려. 야, 와, 개떼처럼 물린다, 이거. 풀려라. 빠세. 자, 락다 없어도 잡겠죠? 네, 락다 없어도 충분히 못 잡을 수도 있겠다. 160, 120. 야, 저거 안 뒤지는데? 왜 이렇게 안 뒤져, 저거? 저기 사람 새끼야, 뭐야? 와, 씨. 여기 맞지? EMP, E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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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핵 좀, 아니다. 야, EMP를 왜 안 쏴? 뭐야? 와. 야, 어우, 심장 쫄려. 나 인세가 없어. 아, 한 발에 있다. 파벳. 야, 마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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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엘 걸으셔야 돼요. 오케이.
야, 빗나갔다. 어우씨, 너무 많어. 저 말 걸어야 되는데. 말 걸어야 돼, 말. 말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야야. 말. 아, EMP 또 빗나갔어. 아. 야, EMP 좀 잘 쏴라, 좀. 아. EMP를 왜 다 헛방을 놓냐. <laughs> 그 찍으면 될 거야, 찍으면 걷다가. 다 빗나갔네. 자, 여러분 추천 절차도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혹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